안녕하세요. 요즘 응원봉 수집가로 불리고 있는 ministar입니다. 최근 다시 콘서트와 각종 공연이 활발하게 개최되면서 새로운 응원봉들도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응원봉도 이번에 새로 출시된 응원봉인데요. 바로 볼빨간 사춘기의 나만봉2입니다. 빨간 로고가 새겨진 하얀 박스로 포장되어 있네요. 개봉실은 붙어있지 않았습니다. 응원봉의 구성품은 응원봉, 설명서, 스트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4만원대의 가격에 이런 구성은 많이 아쉽네요. 설명서는 특별한 것 없으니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응원봉을 살펴보면 손잡이의 새빨간 컬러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요. 투명한 응원봉 헤드 안쪽에는 로고가 새겨진 회전하는 하얀 하트와 작은 빨간 하트 장식이 보입니다. 여기 응원봉 위쪽에도 로고가 새겨져 있네요. 뚜껑처럼 보이는 이 부분을 돌리면 이렇게 열리는데요. 뚫린 곳을 이용하여 응원봉을 좀 더 쉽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고 말랑말랑한 하트가 10개 들어있네요. 이런 작은 파츠들은 잃어버릴 수 있으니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스트랩은 빨간색 바탕에 하얀 로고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나만봉 1이랑 다르게 스트랩에 각인된 로고가 변경되었네요. 아무리 생각해도 구성이 너무 아쉬워서 포카도 같이 구매했는데요. 이 가격이면 포카 정도는 같이 넣어줘도 좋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 나만봉2는 다양한 라이트 모드를 지원하는데요. 기본적으로 7가지 라이트 모드를 지원하며 블루투스 모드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근 출시되는 응원봉들은 단순히 깜빡이는 것만 아니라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라이트 모드를 가지고 출시하는 추세입니다. 나만봉2는 AAA 건전지 3개를 사용하는데요. 충전식으로 나오지 않은 건 아마 콘서트 현장 판매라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나만봉2를 같이 언박싱 해봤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예쁜 응원봉이나 가격 대비 부실한 구성은 매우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러블리 분들에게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응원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른 응원봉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